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저희가 이제 포토샵을 한번 배워보실 건데요. 그 전에 네이버에서 아도비를 한번 쳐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이 보이는데요. 각각의 특징을 짧게 한번 설명하면 포토샵은 이미지 합성, 일러스트레이터는 CI나 BI, 그 다음에 프리미어 프로는 동영상 편집하시는데 적합한 프로그램들입니다. 어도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쪽에 메뉴들 중에 구매하기 들어갈게요. 위쪽에 보시면은 탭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 기업, 학생, 교사 이렇게 있는데요. 눌러보시면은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형을 선택하실 때 내가 모든 클라우드를 쓸 건지 또는 아니면 내가 포토샵만 쓸 건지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니까 구매하실 수 있고요. 따로따로. 그 다음에 모든 프로그램들은 30일 공짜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써보시고 나중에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제 블로그 들어오셨습니다. 뭘 설명하려고 들어왔냐면요. 저는 이제 광고에 대해서 컬러나 아니면 디자인에 대해서 이렇게 연재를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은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하시는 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이미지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밑으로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포토샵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인물이 있거나 아니면은 풍경이 있거나 아니면 배경 이미지 이런 거 만드실 때는 포토샵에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포토샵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매하시고 난 뒤에 라이센스가 이렇게 생기셨으면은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윈도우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은 포토샵이 보이거든요. 위치는 저랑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포토샵 화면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글 버전이에요. 그죠? 저는 이제 편집 디자인에서 인디자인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은 한글을 기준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학원에서나 아니면 기타 다른 데서도 지금 요새는 이제 한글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는 한글 버전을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구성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보시면은 메뉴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용지를 만드시거나 어떤 이미지를 여시거나 할 때도 똑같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 새 파일, 열기 이렇게 있는데 새 파일이라는 것은 용지를 하나 새로 만드시는 거, 그 다음에 열기라는 거는 기존에 있는 파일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여기서 선택해서도 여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최근 항목이 있어요. 제가 이제 작업한 것도 여기 최근 항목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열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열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위쪽에 요거 두 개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 뭐냐면 튜토리얼이라고 해서 검색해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탭이 하나 나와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제가 만약에 연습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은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서 자습서 시작을 눌러요. 그러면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해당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툴바를 한번 적용을 해보거나 하면서 이제 실습을 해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럼 이걸 끄고 홈 화면으로 갈게요. 지금 홈 화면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 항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은 보기 싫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가고 싶기 때문에 요거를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는 사실 제 블로그에 이렇게 홈 화면에 이미지 안 보이게 하는 방법에서 올려놨는데요. 지금 저랑 같이 강좌를 보시는 분들은 여기 같이 한번 설정 바꿔보셔도 됩니다. 편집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고요. 환경 설정, 그 다음에 파일 처리 갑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최근에 사용한 파일 목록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인데 이 부분인데 여기를 0으로 수치를 바꿔요. 0으로. 그 다음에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내가 작업한 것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미지 drag and drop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거는 이미지를 오픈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미지를 포토샵에서 오픈하시는 방법은 한 세 가지 크게. 첫 번째, 파일 누르고 열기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는 거나, 취소할게요. 열기를 두 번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시거나, 또는 여기에다 이미지를 가져오고 오시는 건데요. 이렇게 만약에 이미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당겨다가 놓으면은 오픈이 되는 식으로 해서 세 가지 방식으로 오픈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